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자주 착용하는 액세서리들을 한번 모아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박스에 있는 제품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이 엄청 특별한 반지는 윤여동 작가님의 반지인데요. 예전에 작가님께서 작업실을 한번 오픈하신 적이 있어가지고 방문을 했었는데 그때 작가님이랑 얘기도 해보고 또 전시품들을 볼 수가 있었어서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이 반지를 구매했는데요. 이런 텍스처감이 굉장히 돋보이고 또 실버 볼이 톡 올라가 있는 예쁜 반지예요. 굉장히 특이한 디자인의 재질감 그리고 두께감이어서 어, 완전 정말 잘 고른 반지인 것 같아요. 이 반지를 산 날부터 정말 맨날 맨날 착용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 아끼는 반지예요. 저는 보통 이 반지를 중지에다가 끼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한번 툭 껴줬을 뿐인데도 뭔가 무드가 탁 살아나는 느낌이랄까요? 재질감이 울퉁불퉁해서 빛을 반사하는 그런 느낌도 너무 재밌고요. 정말 뭔가 아름다운 작품이어서 매일 끼고 매일 보는데도 항상 놀라운 <laughs> 반지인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정말 아끼는 반지예요. 이 귀여운 반지는 최재욱 작가님의 반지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얇은 바디에 이렇게 쫄렁쫄렁 방울이 약간 뭔가 바다포도 느낌도 나고 되게 귀엽게 달려있는 디자인의 반지예요. 엄청 특이하기도 하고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달랑달랑 움직여서 여름에 끼기 특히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끼자마자 엄청 귀여운 느낌도 들고 뭔가 타자를 친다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뭔가 달랑거리는 느낌이 정말 재밌고 그냥 되게 은은하고 귀엽다, 예쁘다 <laughs> 이런 말을 해주고 싶은 그런 반지예요. 뭔가 안개꽃도 생각나고요. 으, 너무 예뻐요.
이것도 제이에스티나의 반지인데 이건 골드, 베이지 골드 베이스에 이런 색 보석들이 쭉 세팅된 반지예요. 검정 오닉스 반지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검정 오닉스가 반절 세팅되어 있고 나머지는 붉은 빛의 약간 적보라색 빛의 가넷이 쭉 세팅되어 있어서 뻔하지 않고 햇살을 받으면 특히 예쁜 반지예요. 이 가넷의 적보라색이 이렇게 빨간 빛으로 빛나면서 굉장히 이쁘고 얇기도 얇기 때문에 엄청 여리여리한 그런 반지예요. 이렇게 빨간 빛이었다가 어떻게 돌아가냐에 따라 검정색이 될 수도 있고 저는 빨강색 반, 검정색 반 보이게 끼는 걸 정말 좋아해요. 이건 제이에스티나의 반지인데요. 실버 베이스에 되게 하얗게 엄청 예쁜 빛들이 반사되는 크리스탈이 쭉 팝에 세팅된 어, 반지예요. 뭔가 테니스 팔찌의 반지라고 하면은 쉬울 것 같은데 엄청 시원하고 빛도 다각도로 반사가 돼서 반짝반짝 예쁜 반지이고요. 되게 화려하지만 클래식한 뭔가 차려입은 옷들 뿐만 아니라 캐주얼한 옷들에도 정말 자주, 자주 같이 스타일링하고 잘 어우러지는 그런 반지예요. 이렇게 반짝반짝 예쁘고 기본 반지여서 어디나 매치하기 정말 쉬운 그런 반지랍니다. 이 반지는 남자친구랑 커플링으로 맞춘 반지인데요. 벌써 삼 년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광이 엄청 예쁘고 화사하게 빛나고 그리고 삼만 원대 저렴한 가격이지만 봤던 은반지 중 제일 예쁜 디자인이고 또 이 볼륨감이 어디는 통통했다가 어딘 좀 얇아지고 그리고 일자로 판형이 아니라 이렇게 툭 튀어나온 양감이 되게 느껴지는 디자인이어서 심플한 은반지 찾으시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하는, 그리고 커플링을 찾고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하는 어, 반지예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삼만 원 주고 샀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심지어 안에 각인도 추가금 내고 하실 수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했던 반지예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슬슬슬 돌리면은 또 다른 두께감과 양감이 나와서 정말 질리지 않고 스테디하게 몇 년 동안, 한 백 년 <laughs> 동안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예쁜 반지예요. 이렇게 되게 화사하고 이 볼륨감 때문에 심플한 반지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요. 음. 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가느다란 와이어에 파랑색의 비즈가 심플하게 딱 달려있는 형태의 목걸이인데요. 뭔가 되게 특이한 소재의 조합이어서 구매하게 됐고, 이렇게 두 가지의 원석들이 알아서 한 세트로 레이어드 되어 있으니까 하나만 껴도 색깔도 포인트로 너무 좋고 레이어드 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완성되어서 좋은 목걸이. 착용해보면 이런 모습이고, 이 메탈 와이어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되게 티가 안 나서 뭔가 굉장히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 이 푸른 비즈들이 이 아래 아이는 투명하고 위에는 좀 진하고 불투명한 파랑색이 때, 파랑색이기 때문에 엄청 예쁜 대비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목걸이 두 가지는, 하나는 플라스틱 비즈로 끼워져 있는 목걸이이고, 이거는 출처가 어딘지 기억이 안 나요. 이 진주 목걸이는 한나주얼리에서 한 삼, 사 년 전에 구매한 담수 진주 목걸이에요. 이게 한 오만 원 정도 지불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낚싯줄이 아니라 명, 명주, 명주실이고 또 이 알알이 작고 색도 다르고 묘하게 크기와 굴곡이 각기 다른 담수 진주로 이루어진 목걸이여서 마음에 들어서 샀고 정말 주구장창 착용하고 다닌답니다. 같이 레이어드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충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그 플라스틱 비즈 목걸이가 알이 더 작고 어, 하나씩 띄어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은은한 느낌이고 이 진주는 알이 크고 광택감도 돌고 어, 그 뭐지? 공백 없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비감을 줘요. 그래서 <laughs> 예뻐요. 이건 제 혈육과 커플 팔찌로 맞춘 판도라의 별 테니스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별 파베 팔찌예요. 이걸 캐나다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판도라 치고 디자인이 되게 영하고 흔하게 보이지 않는 디자인이어서 음, 동생이랑 같이 커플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맞추게 되었어요. 이게 이 바 부분에도 크리스탈이 쫙 세팅이 되어 있고 별 안쪽에도 큰 크리스탈이 세팅되어 있고 별 바깥의 부분으로는 실버 볼이 달려있어서 꽉꽉 반짝이고 되게 예쁜 흔하지 않은 팔찌예요. 짠! 제가 한, 어머, 벌써 사 년 전이네요. 대학교 입학했을 때 그때는 시계에 빠져 있었는데 그러면서 또 보는 눈이 있어서 까르띠에의 디자인을 되게 좋아했어요. 탱크 솔로. 하지만 돈이 없었고 당연히 사각형, 탱크 솔로의 사각형이 엄청 좋았거든요. 그래서 사각시계를 되게 갖고 싶었는데 그때 카시오 막 이런 게 엄청 유행했지만 전 가죽과 이 시계 페이스가 스퀘어인 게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근데 로이드에 이런 엄청 예쁘고 클래식한 시계가 있지 뭐예요. 그래서 그때 사서 정말 잘 차고 다니는 시계예요. 골드 바에 되게 진한 와인빛이 아주 살짝 도는 초콜릿색의 가죽이 조합으로 되어 있고 어, 배터리는 나갔지만 전 이걸로 <laughs> 시계를 안 보기 때문에 액세서리용으로 차고 다니기 때문에 음, 배터리가 나가든 말든 액세서리용으로 잘 끼고 다니는 시계예요.